안녕하세요. 상담학 박사 윤슬입니다. 트렌드 명리심리 하루 10분 투자하시면 어느새 내가 보이고 상대가 보이고 관계가 보입니다. 윤슬의 심리살롱 좋아요, 구독해 주시고요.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테마별 사주 특징과 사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좋은 궁합에 대해서인데요. 자, 과연 사주로 좋은 궁합, 나쁜 궁합을 알아낼 수 있을까요? 좋은 궁합이라는 게 있다면 어떤 것이 바로 좋은 궁합일까요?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만날 때, 아, 저 사람과 궁합이 어떤지 되게 궁금해해요. 그래서 저에게 이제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부부들도 있지만 연인들 혹은 연인이 되기 전에 이 사람 어때요? 라고 물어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 궁합이라는 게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쓰는 말로 결이 다르다, 결이 같다. 저 사람하고 결이 너무 달라요. 그래서 정말 안 맞아. 직장 상사와의 직장에서 궁합 혹은 팀원들과의 궁합을 말할 때 혹은 친구들과 또 그렇게 결이 다르다로 결이 같다, 비슷하다 이렇게 말하죠. 부부가 될 사람 혹은 가정을 이루어서 자녀와의 궁합도 아버지와 더 잘 맞는 사람이 있고 엄마와도 더 잘 맞는 사람들이 있죠. 대체로 많이 결혼한 사람들끼리의 궁합을 보고 그때 궁합은 속궁합, 겉궁합 이런 이야기를 해요. 과거에는 결혼할 때 사주단자를 보냈죠. 서로 궁합을 보고 혼례를 성사시켰습니다. 궁합이 맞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혼례를 성사시키지 않았죠. 자, 궁합이 뭘까요? 궁합은요, 이 사주의 8글자 사주라고 하는 4개의 기둥이 각각 궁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조상, 나의 환경 부모, 그리고 일지는 나의 배우자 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 궁을 배우자끼리의 배우자의 나의 일지 아래에 있는 일간의 아래에 있는 일지, 일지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는 것이, 그리고 그걸 분석하고 합의됐는지 충이 됐는지 해서 궁합을 보는데요. 작게는 이렇게 보지만 크게는 이 사주 전체의 틀이 나이기 때문에 나의 이 프레임, 관계를 대하는 프레임이 더 중요하죠. 궁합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내가 상대를 보는 프레임이에요. 내가 세상을 보는 프레임이 어떻게 갖추어져 있느냐에 따라서 상대와 합의될 수 있는지 없는지, 이 틀을 해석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 또 상대의 틀이 어떻느냐 내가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궁합인데, 좋은 궁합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상대방과 소통할 때 어떤 부분을 맞추고 노력할 수 있는지, 그러한 것들이 더 중요하죠. 그래서 상대를 고를 때는 죽을 때까지 백년해로 할 거야 하고, 또 검은 머리 팥불이 되도록 살자 하고 다짐해서 만나게 되지만 또 헤어지는 경우가 생기죠. 그래서 어쩌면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는 좀 더 나은 소통을 하기 위해서 궁합을 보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만약에 이상형을 만났어요. 그런데 그 이상형이 나의 이상형인 것 뿐이지 이 이상형이 내가 생각하는 이상형과 잘 지낼 수 있는지라는 것은 의문이 듭니다. 자, 우리 궁합이라는 영화도 있었어요. 궁합은 원래 사주의 궁이라고 하는 그러한 자리값들이 서로 어떤 영향을 주느냐 하고 하는 그런 모양새를 보고 분석을 하는 거고, 각자의 사주에 있어서 자기가 상대를 대하는 틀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인간관계를 맺어가는 어떠한 이러한 틀, 그 프레임이 있기 때문에 나의 프레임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하고, 상대의 프레임을 보고 그 상대에게 어떻게 맞춰주면 내가 과연 이 부분을 노력할 수 있는지 저 부분을 받아들일 수 있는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궁리하고 더욱 수용의 폭을 넓혀가는 것이 좋은 궁합이죠. 그 사람과 어떻게 맞추어 갈까? 어쩌면 그 상대를 잘 알고 내가 그를 이해할 수 있는가 하는 부분이, 살면서 이 노력할 수 있나 하는 그러한 부분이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좋은 궁합, 나쁜 궁합, 이렇게 얘기를 나눌 수 있겠죠. 그런데 좋은 궁합, 나쁜 궁합이라기보다는요, 어떤 사람과 인연이 되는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만나게 되는지 우리는 그 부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많은 임상을 해보니까요, 그 임상 속에서 나온 몇 가지들이에요. 보통의 사람들은요, 이렇게 살더라, 이렇게 만나더라, 또 이러한 사람들이 잘 살고 백년해로 하더라. 제가 부부 상담을 상당히 많이 했는데 그 부부 상담을 하는 중에 이 사주를 분석을 해보면요, 끝까지 잘 백년해로 하는 사람들은 아, 이런 모습이구나 하고 정말 임상을 통해서 알 수가 있었어요. 자, 어떤 사람과 만나게 될까요? 어떤 사람과 우리가 만났을 때 그 백년해로를 하게 될까요? 보통 백년해로를 하든 안 하든 나는 내 사주가 어떻게 생겼느냐에 따라서 내 사주에 맞게 인연이 됩니다. 여러분, 내 사주에 정말 편관만 왕해서 내가 근이 없는 편관이다. 그럼 식신이 없다. 편관 이겨낼 힘 없습니다. 나에게 어쩌면 폭력적이고 지금은 무력의 폭력을 쓰지 않는다 하더라도 언어폭력이 될 수도 있고 이런 나쁜 남자 역할을 하는 것이 나에게 내 사주가 끌어당기는 남자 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내 사주에 문제가 있는 것이지, 내 사주대로 만나는 것이지, 저 사람과 좋게 만났다고 해서 내가 좋아진다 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저 사람도 똑같이 그 어떤 사회를 보는 프레임, 관계를 해나가는 형성의 프레임이 정말 흉신이 가득하여서 나쁜 방향으로 가고 있다면 그런 사람들은 좀 피하는 것이 좋겠죠. 하지만 어쨌든 어떤 사람과 만나게 되는지는 내 사주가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나와 인연되는 사람들은 바로 이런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 사주에 없거나 부족한 오행을 상대방이 가지고 있어요. 그럴 때 만나는 경향성이 높고 이런 분들이 정말 부부관계가 좋게 잘 살아갑니다. 내 사주에 없는 오행을 저 사람이 갖고 있다면요, 그 사람과 있는 것이 편해요. 마음이 안심이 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이 있죠. 자, 내 월지에 또 음양의 배합이 되는 사람입니다. 이 내 월지에 음양의 배합이 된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내가 태어난 연, 월, 일, 시의 월지가 바로 내가 평생 살아가는 환경이 되잖아요. 이 월지를 기준으로 해서 천간에 어떤 글자가 투간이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 사람의 재능과 적성과 정말 사회적인 어떤 도움 등을 모두 알 수가 있는데, 그 월지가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음양이 잘 배합이 되어 있냐, 음양의 배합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음양의 배합이 내가 잘 되어 있지 않은 경우, 예를 들면 축월인데 천간에 계수가 떠 있는 사람이 있고 계수가 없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천간에 이 축월에 태어난 사람이 천간에 계수가 있는 사람을 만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게 이어지는 관계. 이 사람들은 서로의 이 재능이나 그 사람의 장점이나 어떤 강점을 부각시켜 줄 수 있는 사람이겠죠. 자, 내 사주의 격을 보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만약 내가 식신격이에요. 그런데 편재격을 만났어요. 그러면 식신생재해주죠. 편재격에게는 나를 생해주는 격이 되고, 식신격에게 편재는 나를 보호해주는 격이 되죠. 그래서 서로 이 사주의 격대로 만난다면 사회적으로 도움이 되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자, 일간끼리 합의되거나 천간의 합이 많은 사람들, 여러 개가 천간에 합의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일간끼리의 합은 일간 나와 배우자의 일간이 합의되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내가 갑인데 배우자가 기토를 만났다거나, 내가 을인데 배우자를 경금을 만났다거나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 일간끼리 합의되거나 이런 천간의 합이 또 있다라는 거죠. 다음 일지끼리의 합이 됩니다. 이 일지가 육합이 된다거나 삼합으로 이루어진다거나, 혹은 일지와 상대방의 연주와 이렇게 만나거나, 또 나의 연주와 일지가 만난다거나, 월주와 이렇게 월주가 또 합의되거나, 육합, 삼합이 되어서 이런 지지의 합이 강한 경우입니다.
상대방이 또 우리 일간에게 필요한 기운을, 나의 일간에게 필요한 기운을 상대방이 가진 경우예요. 자, 내가 갑목일간인데 경금을 만났다. 내가 갑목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계수입니다. 을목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병화이죠. 이렇게 자기 짝들이 있어요. 일간에게 가장 필요한 기운. 그런데 만약에 내 짝이 없어. 을목인데 나는 병화가 없어. 그러면 여지없이 병화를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혹은 화가 강한 사람을 만날 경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게 기운은 끌어당기게 되어 있어요. 다음 일곱 번째, 나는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될까? 상대방의 일간이 나의 겁재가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내가 계수일간인데요. 상대방 나와의 겁재인 임수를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이 겁재 사이는요, 음양의 정말 가장 최초의 이 기초 남녀의 기초적인 자연스러운 남녀의 짝이 되는 거죠. 가장 자연스러운 짝, 자연에서 이어주는 짝이 바로 음양의 짝입니다. 정화가 병화를 만난다거나 기토가 무토를 만난다거나 하는 음양의 짝으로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의 겁재가 상대방의 일간인 경우이죠. 보통 연인들이 많이 이렇게 만나고요. 내 사주에 재나 관이 없는 경우 겁재로 이렇게 만나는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다음 서로 일간이 재성과 관성으로 돼 있는 거예요. 경금이 갑목일간을 만났는데 갑목은 여성이고 경금은 남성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가 볼 때 경금일간은 정말 남자다운 남자인 거예요. 남자가 볼 때 이 여성은 여자다운 여자인데 내 마누라로 적당한 여자인 거죠. 재생관으로 만나면 내 부인, 재성이 부인이니까 이 여자의 입장에서는 관성, 남편, 남자 이기도 하고 남편이죠. 내 남편감으로 괜찮아. 이렇게 재생관으로 일간이 서로의 일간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남녀가 바뀌는 경우도 있는데요. 남녀가 이렇게 바뀌었을 때는요. 만약 여자가 관을 가지고 남자의 일간이 재다. 그러면 여성이 약간 주도하는 경향성이 더 높습니다. 자, 그리고 내 대운의 천간 기운을 가진 사람이에요. 이런 경우는 그 대운이 지나고 나면 헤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둘이 잘 살아가요. 그런데 어느 운에 이 남자나 어떤 여자가 대운에 자기 대운이 만약에 경금이야. 이 대운이 경금운에 상대방 어떤 경금일간을 만나는 인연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대운에 연인관계가 형성되기도 합니다. 어떤 대운에 만났냐? 아, 그때 내 대운에 천간 기운을 가진 사람을 또 만나서 결혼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다른 이 요소들이 있어서 끝까지 사시는 분이 있고, 내 사주가 정말 이혼을 극도로 불러오거나 사별을 불러오는 그런 인자가 많다라고 한다면 인연이 어느 정도 있다가 끊기게 되겠죠. 자, 이렇게 내 사주로 인해서, 내 사주의 기운으로 인해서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될지가 결정됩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죠? 나와 정말 멀리 떨어져 있는 그 어떤 사람이 내가 부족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연결이 되고, 내 월지의 음양의 배합이 되는 사람과 연결이 되고, 내 사주의 격을 보완하는 사람과 또 만나게 되고, 내 일간과 일지의 합이 되는 사람과 만나게 되고요. 일간이 가장 필요한 기운을 가진 사람을 또 만나게 되고, 정말 멀리 있는데도 지남철처럼 끌어당깁니다. 우리 굉장한 자석의 힘으로 끌어당기는 것이 바로 이 음양오행이죠. 내 사주의 기운입니다. 정말 무시할 수 없다. 그래서 너무 터부시하지도 마시라. 이러한 것이 있구나 학문으로 받아들이시고, 정말 기독교인들도 조금 알면 되게 좋아요. 내가 왜 헤어지느냐, 왜 이혼해서 정말 부끄럽게 나를 감추어야 되고, 이혼한 사실을 감추어야 되고, 왠지 정죄당하고 죄가 되는 것 같아서 막 고개 숙이고 다니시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그럴 수 있고 그럴 때가 되고 인연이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헤어지게 되는 것이고, 또 그 고비를 잘 넘기면요, 잘 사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쩌면 이혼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조금만 견딜 수 있다면 그 고비를 넘겨서 갈 수 있지만, 견디고 노력하는 것은요, 서로 하는 것이지 상대방도 같이 하는 것이지 나 혼자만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방적인 희생으로 끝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시대는 지금은 아니라는 거죠. 서로 같이 노력하고 서로 쌍방에 또 도움을 주고 노력하는 그런 사이가 되는 것이 좋은 궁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궁합의 사주 사례를 통해서 또 어떤 사람들이 부부관계 또 연인으로 깊은 인연을 맺어가는지를 하나씩 더 볼 텐데요. 지금 오늘 살펴봤던 이 9가지 요소를 가지고 또 하나하나씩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하루 10분 공부해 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